네, 요거는 이제 혼다 오디세이 8인승 차량인데, 이제 원래는 되지 않는 건데 이렇게 시연을 한번 해본 겁니다. 기아 카니발, 미국 북미형 8인승이 있습니다. 그 카니발이 미국에서 광고를 할 때 저 스위블 시트, magic swivel이었나 뭐 그런 기능으로 8인승 광고할 때 가운데 시트가 거꾸로 역전으로 설치할 수 있다, 이렇게 홍보를 했습니다. 출시 초기에. 그래서 그 광고를 하면서 카시트를 이렇게 얹혀 놓은 상태로 뒤를 보고 있는 그런 이미지가 유통되었었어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다들 한번 놀란 적이 있습니다. 왜 놀랐느냐? 카시트는 카시트 설치에 대한 국제 규격이 있습니다. 그게 ISOFIX라는 것도 있고 안전벨트도 있죠. latch라는 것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 방법에는 전제 조건이 이 자동차의 시트가 앞을 보고 있어야 됩니다. 그 앞을 보고 있는 시트에만 설치가 가능해요. 뒤를 보고 있는 자동차 시트의 카시트 설치 불가능합니다. 카시트 설치의 메커니즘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그 뒤를 보고 있는 상태에서 앞보기 카시트, 지금 이건 원래는 앞보기 카시트거든요. 그럼 지금 뒤보기 카시트가 됐죠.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ISOFIX가 있을 경우에 얘는 정면 충돌 때 당겨지면서 힘을 받는 역할만 했을 겁니다. 아이 고리가 있으니까. 그 고리가 물려있는 방향도 있죠. 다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게 달리다가 박았을 때는 앞으로 당겨지면서 힘을 받는 건데, 지금 이렇게 뒤를 보고 있으면 더 깊숙이 밀어버리면서 힘이 작용하겠죠. 이거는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것이고, 만약에 여기서 뭐 회전형 카시트나 아니면 뒤보기용 컨버터블 카시트가 있어서 이렇게 달았다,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시트는 뒤를 보고 있는데 카시트는 앞을 보게 되는 상황이 되죠. 이거는 이제 불가능한 사용이라고 보는 거예요. 이거를 기아 자동차에서 오피셜 광고에서 저런 이미지를 사용했다. 거기에 나온 카시트가 우리나라 폴레드라는 카시트가 이제 등장을 하는데, 그 현대자동차에서 투자한 사내 벤처 기업이었습니다. 많이들 아실 거예요. P사의 해당 카시트의 매뉴얼을 읽어보면 그 카시트는 앞을 보고 있는 카시트에만 설치 가능하고 뒤를 보거나 옆을 보고 있는 카시트에는 설치가 불가능하다고 나와 있어요, 매뉴얼에. 그런데 그 광고에서 그렇게 사용한 겁니다. 이렇게 스위블 시트가 되는 경우가 지금 뭐뭐 있죠? 카니발의 수출형 8인승 되고 EV9이 시트가 뒤보기가 될 겁니다. 거기에다가 카시트 꽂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는 주행 중에 쓰라고 있는 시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차를 정차해 놓고 휴식을 취할 때 가족들끼리 마주보고서는 뭐 다과도 먹고 그러라고 있는 거지, 그러고서는 달려라, 거기다가 카시트 꽂아라, 뒤보기 카시트로 <laughs> 만들어줄게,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요거를 꼭 제대로 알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시트 돌릴 수 있는 차들 정차 중에 사용하세요. 이동 중에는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인이 앉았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안전벨트의 작동 원리도 뒤를 보고 있는 자동차 시트에서는 안전벨트가 제대로 동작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을 본 상태에서 성인이 탑승했을 때도 이동 중에는 앞을 본 상태에서 이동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